덕분입니다. 여러분, 우리 덕분아가 지금 목적지를 분명히 하고 가니까 신나게 갈 수 있듯이 우리의 인생도 목적지가 분명하냐 아니냐에 따라서 삶이 달라진다는 겁니다. 우리의 목적지는 다 함께 잘 사는 세상 대원의 길을 걸을 때 전체가 모든 생명들의 힘을 합쳐서 도와준 덕분에 모든 것이 이루어진다는 이 비밀을 하나 아시고 사는 사람과 모르고 사는 사람은 하늘 땅 차이다. 왜냐하면 지구는 인과법으로 돌아가는 동네이므로 내가 전체를 향해서 목숨을 던지면 전체가 나를 도와서 모든 것이 이루어지도록 되어져 있다는 거예요. 이거 아시고 사느냐 모르고 사느냐 이거에서 판가름이 끝난다. 아시겠죠? 그래서 덕분스쿨을 만난 분들은 바로 이거 알고 아름다운 마무리도 할 수 있다는 겁니다. 오늘 아름다운 마무리 하시는 분들을 위해서 기도 축원하러 가는 중입니다. 여러분 함께 마음 내서 고맙습니다. 덕분입니다.